안녕하세요. 이주희입니다. 어, 일요일이고요. 저는 오늘도 사무실에 나왔습니다. 음, 오늘 콜드콜 전화를 좀 돌리고 좀 마무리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처리를 하려고 지금 사무실에 나왔고요. 어, 사실 콜드콜이 뭐 집에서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아무래도 좀 애들이 셋이다 보니까 집에서는 좀 콜드콜 전화를 돌릴 만한 그런 상황이 조금 잘 안 돼요. 아이들이 좀 얌전한 편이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좀 시끄럽기도 하고 자꾸 와서 저에게 뭔가를 뭐 부탁을 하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제가 집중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 이렇게 사무실에 나와서 오늘도 전화를 좀 하고 있고요. 음, 이럴 때 참 사무실이 가깝다라는 게 새삼 정말 감사한 일인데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집중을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사실 조금, 어, 좀 반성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한 오후 세 시 정도쯤부터 해서 한 두 시간, 두 시간 좀 넘게 좀 전화를 했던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일요일이다 보니까 좀 전화를, 어, 아, 오늘 휴일인 그런 곳들이 좀 많았어요. 아무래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주말에 일요일에 좀 쉬시는 곳이 많다 보니까 시간 대비해서 많은 전화를 돌리지 못했던 것 같고요. 대략 한 오십 콜, 육십 콜 이 정도 전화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약속을 잡은 건 총 다섯 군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음, 전화를 하면서 요즘 계속 또 전화를 하고, 어, 이렇게 상담을 다니면서 좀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 정말 경기가 많이 어렵긴 하구나라는 것들을 점점 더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오늘도 그렇게 전화를 하는데 우선 문이 닫힌, 그러니까 폐업을 한 곳이죠. 그러니까 전화를 걸었을 때, 어, 폐업한 걸로 나오는 전화번호가 없다라고 나오는 곳이 우선 한 열 군데도 더 넘게 있었던 것 같고, 평소에도 보면 이렇게 전화가, 음, 폐업이 돼서 전화번호가 없다라고 나오는 것들도 많고, 길거리를 다니다 보면 공실인 상가들도 굉장히 많고, 음, 상담을 가서도 대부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예전에 한창 뭐 코로나 때는, 음, 코로나 때, 그리고 코로나 지나고 나서 오히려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라고 말씀을, 아, 그렇게 매스컴이나 이런 데서 많이 나왔었는데, 그때는 그렇게 많이 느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같이 뭐 사람들도 보면 다들 어렵다라고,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막상 길거리 나가보거나 이러면 실감을 잘 하지 못하겠다라고, 음, 주변 지인들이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눴던 게 기억이 나는데, 요즘은 길거리를 봐도 좀 한산하고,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찾아뵀을 때도 많이 어려워하셔서 뭐 대출이라든가 아니면 보험 같은 경우에도 해지환급금이 있는 걸 아셔서 거기서 해지를 하시고 목돈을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월납보험료가 너무 부담이 되셔서 그냥 해지, 그냥, 어, 어떤 계획이 있어서 해지를 그냥 하기보다는 어려우니까 내기가 힘드니까 그냥 해지를 하신 그런 경우들을 굉장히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이럴 때 제가 또, 음, 보험으로서 제가 보험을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 다른 부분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좀 한정적인 것 같아요. 제가 뭐 소소하게 그분들 뭐 매출을 올려드린다고 해서 큰 도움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는데, 뭐 그 중에 하나가 음, 이렇게 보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월납보험료를 좀 줄여드린다거나 아니면 받지 못했던 보험금을 좀 찾아드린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어, 이럴 때일수록 좀 이분들이 그냥 마구잡이로 보험을 다 해지하기보다 뭔가 그래도 미래를 대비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어, 사실 보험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아프지 않았다라고 가정을 하면 불필요한 지출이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결국 좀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성격이다 보니까 최소 금액으로 좀 대비를 하게 하면서, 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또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병원에서 다, 어, 근무를 할 때도 사실 그런 납부고지서나 중간 정산하는 그런 걸 갖고 좀 고민하시는 그런 부부들을 사실 많이 봐왔어요. 음, 그래서 좀 보험이 저는 무조건적으로 좀 필요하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이분들이 그냥 마구잡이식으로 그냥 막 해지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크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의뢰를 받아서 뭐 보장 분석을 하거나 설계를 할 때도 어떻게 하면 이분들이 좀 적은 금액 대비해서 많은 혜택을 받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끊임없이 계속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인 것 같고, 아무래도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 보니까 주변에 뭐 이렇게 조언을 같이 듣는다거나 같이 좀 여러 가지로 방법을 생각해 본다거나 이렇게 좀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음, 정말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상무님, 저희 박미영 상무님께서도 말씀하시길 요즘같이 계속 어려운 시기에는 사실 있던 것도 다 해지하고 깨고 이런 상황에서, 음, 저축성을 그렇게 추천하진 않으세요.
음, 어차피 저축성을 해도 이분들이 정말 어려워지면 제일 먼저 손대는 게 그런 어, 저축성 상품이기 때문에 해지를 하게 되면 그분들도 손해를 보게 되고 저희도 뭐 환수를 당하거나 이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길게 가져가는 그런 저축성은 별로 그렇게 추천하지 않으시고 음, 이런 때일수록 보장성에 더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결국 이분들이 아픈데 마구잡이식으로 해지를 했다가 음, 또 보장을 못 받고 생돈 나가게 되면 또 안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음, 불필요하게 중복 가입이 돼서 보장성을 굉장히 돈을 많이 지불하면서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줄여드려도 사실 어마어마하게 좀 세이브 될 수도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보장성에 조금 더 어, 집중을 음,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끊임없이 어, 배우고 음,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 음, 우선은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좀 만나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런 노력 대비해서 제가 아직 그렇게 양을 그렇게까지 많이 늘리지는 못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왜 그럴까에 대해서 많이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고, 그거에 대한 방안, 해결 방안, 아니면 대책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음, 어, 제가 콜드콜로 지금 보험을 한 지도 어느 정도 이제 시기가 좀 지나서 이제 보험에 대한 상품 이해라든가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제가 직업이 간호사였었다 보니까, 그리고 약간 머리형이라는 걸 전 이때 처음 알게 됐거든요. 음, 그래서 좀 저 나름의 그런 보험 상품이라든가 보험에 관련된 그런 공부는 어느 정도 그래도 좀 다른 같은 기간 대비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이해도는 좀 생긴 것 같아요. 이제는 정말 나가서 행동으로 해야 될 시점이라고 어, 생각이 드는데, 양을 늘려보는 방법, 그냥 무식하게 정말 바보지혜로 그냥 하라는 대로 그냥 하는 방법밖에는 없겠죠. 음, 지금 오늘도 그래서 전화를 열심히 돌렸고요. 그냥 돌리다 보니까 또 이런 생각들이 또 나게 되면서 이렇게 음, 내용을 한번 어, 리뷰를 영상을 올려봤고요. 내일은 우선 음, 기존에 콜드콜로 찾아뵀었던 분 어, 위임장이랑 동의서 받아와서 병원에 가서 어, 청구할 서류 대리 발급받고 청구까지 해드리면서 나머지 콜드콜로 약속 잡은, 벤, 잡은 분들 찾아뵐 예정이에요. 내일도 다녀오고 리뷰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